안녕하십니까. 둔산동 Q&A 공부방 동아샘입니다. 이제 그 가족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공동사회고 1차 집단, 2차 집단, 집단 1차, 2차로 나누는 건데 자기 결정권 없이 태어나자마자 그냥 들어오죠. 임의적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자기 결정권 없이 태어나자마자 자동적으로. 학교는 공식 조직이고 공식 사회화를 시키고 자기 결정권 없죠. 고등학교, 대학교 이익사회네요. 이익사회고 이익사회라는 거. 공동 공식 조직이고 자기 결정권이 없다. 그냥 들어가야 된다는 거네요. 의무교육으로. 헷갈릴 수 있으니까 기억해야 되는데, 조기축구회는 이제 자기가 결정해서 들어가는 이익사회죠. 이게 명확한 거는 상관없는데 학교 동아리는 꼭 학교에서 허락한 것 같은데 자기가 결정해서 들어가는데 비공식이네요. 허락한 것 같은데도. 총학생회는 그냥 학생들끼리 하는 것 같은데 학교에서 허락해준 공식적인 조직입니다. 공식 조직. 근데 이거 총학생회 학생회 저절로 들어가게 되는데 자기 결정권 없이 총학생회 안 가, 나는 학생 아니야 이렇게 할 수가 없는데, 그러니까 문제 나올 때마다 기혼자녀가 있으면 이제 확대 가족이 되고요. 그러니까 문제 나올 때마다 이렇게 이게 표처럼 해서 이걸 만들어 놓고 기억을 해야 되는 문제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사회문화, 조직의 특성이었습니다. 집단의 특성. 네.